어, 오늘은 저도 한번 종을 울리면서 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말 많고 탈 많은 삼재 이 탄, 어, 토끼띠, 어, 서른아홉 살 정묘생이시죠? 내년에 내 나이 숫자가 사십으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삼재에 아홉 수에 내 나이 숫자가 바뀌면서 어떻게 보면은 내 기운이 많이 떨어졌다. 내 운이 좀 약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특히 어떤 구설이라던가 시비, 직장 내에서의 어떤 모함이라던가 배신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뭐 같이 겹쳐서 어떻게 보면 토끼띠 중에서도 가장 번잡스럽다. 아, 속 시끄럽고 심나는 직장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싶고, 어, 결혼 준비 늦게 결혼 준비하는 분들도 어떤 연인과 그런 트러블이라던가 이런 부분. 그래서 어, 서른아홉 살이신 분들은 사람하고의 문제가 제일 심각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내가 어, 사람이 나이를 먹어갈수록 어, 인간관계를 정리해야지 될 때가 분명히 있는 건 사실인데 아직 이분들은 정리를 하기에도 애매한 나이야. 아직은 내가 사회적으로도 직장에서도 조금 더 나가야지 되는 그런 나이대이고 아직 기반을 좀 더 잡아야지 되는 나이대인데 인간 고략이 많다. 내가 들어오는 삼재에는. 그래서 이럴 때는 정말 말 한마디도 조심해야지 되고, 어, 어떻게 보면은 막 이렇게, 어, 딸랑딸랑, 어, 내 성격에 맞진 않더라도 아부 아닌 아부도 좀 해야지 되고 입에 발린 그런 소리도 해야지 되는 그런 또 시기예요. 어, 내 승질대로 같으면은, 어, 뭐 비유 맞추고 더럽고 치사해서 못해 먹겠지만 그래도 아니 뭐, 뭐 직장 때려치면 이, 이런 시국에 뭐 먹고 살 길이 없잖아. 있는 직장 때려치지 마시고 잘 유지를 해야지 되는 시기예요. 그 대신 내가 속이 시끄럽고 속에서는 뭐 천불 만불이 나겠지. 그래서 화병이라던가 우울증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내가 어떻게 보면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지 되는 그런 나이대예요. 뭐 젊다면 젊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그런 나이대이기도 하신 분들인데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직장에서 음, 진드감치 어쩔 수 없어. 지, 이것저것 다 지금 겹쳐서 어떻게 보면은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참고 넘어가야지 되는 수밖에 없다. 뭐 시비, 구설, 인간관계 이런 것도 가장 크게 적용을 하지만 내가 어, 특히 뭐 교통사고, 내 몸이 직접적으로 다치는 어, 그런 사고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고, 특히 좀 내가 몸으로 직접 어떤 뭐 기계를 다룬다던가 이런 부분, 뭐 무거운 거를 어 뭐 다룬다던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사고수에 좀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는 하다못해 어디 가가지고서 내가 어 좀 상담이라도 해가지고 하다못해 부적이라도 좀 몸에 지니고 있으면 그 다 신령님들 기운 받아서 받은 거 뭐 잠시 잠깐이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한 순간은 또 살짝 비켜가고 좀 약하게 어 거쳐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 상담도 하시고 전화도 좀 하시고 좀 도움을 좀 받았으면 하는 그런 분들이니까 어 어찌됐거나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돌다리도 뭐 두들겨보고 넘어가자는 의미에서 이런 말 저런 말 여기저기서 한마디씩 들으시는 거니까 내 마음이 와 닿는 그런 공수 들은 선생님들한테 좀 상의하셔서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삼재 이 탄 수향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